아니, 내가 뭘 사온 거요, 지금? <laughs> 아니, 내가 뭘 사온 거요, 지금? 와씨, 이게 맞아? 이거 맞아? 와, 와, 이거 와우, 와우. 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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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. 얘 옷장. 옷장, 옷장. 예. 아, 존나 무거워. 아, 존나 무거워. 누워, 누워. 누워. 누워, 누워. 아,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? <laughs> 이 씨발. 왜? 여섯. 여섯. 여섯, 여섯. 여섯, 여섯. 여섯, 여섯. 여섯, 여섯. 여섯, 여섯. 얘는 뭐지? 오, 득템. 얘는 뭐지? 연결을 시키 봅시다. 킵니다. 안 켜지노. 어이씨. <laughs> 오, 웅정. 웅정. 오케이. 오케이. 와, 지리네, 이거.
우우우. 시리야 설정. 시리야. 시리야, 오늘 나의 하루가 어떨 것 같아? 배경화면 바꿔요. 좆대네. 지리네. 오지네. 이거 너무 이쁘다. 오케이. 뭐야 이거? 와, 이거 스피커 좆된다.
Fuck the rap, I'm trying to own a planet from my other fucking business vision.